어? 크게 똥석이네 집에 가자. 응? 이리 와. 똥석이네 집에 가면 옷 입어야지. 이리 와. 이리 와. 어구 이쁘라. 어구 이쁘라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어구 이쁘라. 우리 뽀까 똥석이네 집에 가자. 우리 귀염둥이 똥석이네 집에 가서 놀자. 음, 똥석이네 집에 가서 어구 이쁘라. 슉슉슉. 어디? 쏙, 쏙. 어, 여기를 아가가가 쏙. 얼른 옮겨, 얼른 옮겨, 얼른 온 거야. 쏙, 쏙, 됐다. 우리 뽀까 똥석이네 집에 가서 놀자. 알았지? 똥석 가자. 아구 이뻐라. 똥석이랑 놀자. 알았지?
그래도 뭐 딱 하면서도 그래 그래 그래. 오오오 노란 머리가 더 커져네. 아이고.
그냥 우유를 싹 벗기면 돼요.
<laughs> 어?
그냥 우유를 싹 벗기면 돼.
<laughs> 너 걔 오면 좋아서 그러지만 걔는 <laughs> 오빠들하고 짜증난다고 지금 그러는데 한 대 맞으려고.
어, 웬일로 별이가 나왔어?
<laughs>
또 웬일이야? 네가 자발적으로 나오게? 소리 듣고. 어이구, 뒤태가 볼만해요. 왜?
일부러 내가 온다.
그만 먹어?
기분 나빠서.
먹고 와서 더 먹어.
안 먹어.
더 먹어 와서. 그러니까 집에서도 놀아줄라 해도 안 놀아요.
<laughs>
근데 지금 또 웬일로, 아이고, 쬐금 놀라고 품 잡았다 마네.
그러니까 대, 대책이 안 서.
어, 지금 조금 노네.
응?
지금 쬐금 놀아. 쬐금 잠깐이지 안 놀아. 별이야. 어, 오빠가 돼가지고 좀 동생이 좀 데리고 놀아.
<laughs>
응? 방이 따뜻하니까 아주 배 쭉 깔고 있네.
음.
우리 집에서는 그냥 추니까 웅크리고 있느냐고 <laughs> 뽀까는 했다 웅크리고 있어.
방이 뜨뜻하면 무조건 아무데나 배추 깔고 들어놓.
예. 한도 끝도 없으니까. 야, 너 별이 웬일로 거기 올라가 계셔? 어? 거기가 좋지? 좋을 것 같아요. 와서 환장을 하네. 오빠야, 맛있어? 맛있어?
대답 안 하고 먹네.
응.
<laughs>
어, 그래서 둘이 인사하네. 뽀까랑 저기랑 별이랑. 이게 코대는 게 인사래요. 고양이 인사. 뽀까가 확실히 더 하얗다. 별이, 별이 색깔보다 여기서 사진을 보니까 여기 열러보셔봐. 훨씬 하얗지, 뽀까가. 너는 이제, 너 이제 구름이 너는 못 내려.
야!
어, 어.
저 새끼 내려왔어.
뽀까 너는 이제 못 내려온다. 뽀까가 아니라 구름이 너는 못 내려온다, 완전.
사진 한번 찍고 내려와.
뽀까야, 뽀까야. 야, 너 혼자는 잘 올라가면서 잔뜩 있으니까 싫은가 보지?
음, 너무 많으니까 싫은가 봐.
응, 혼자 있고 싶은데.
응.
구름이가 문제네, 구름이. 구름아, 구름아? 너 이제 내려주지 않으면 난 거기서 살아야 돼.
별이는 아주 그냥 표정도 없어.
네.
먹는 거 봐요.
아이고, 뽀까는 그렇게 저기 먹어본 적이 거의 없지, 애들 없는 한. 밥에 집 비벼주던가.
아이고, 이게 난 이거 진짜 뭐 미운을 탔나 왜 이렇게 <laughs> 잘 먹는지.
<laughs> 한번, 한번 이렇게 드셔보셔요. 뭐 생선 뭐 그런 거겠지 뭐. 뭐 거기 보면 연어니 참치니 써 있으니까.
그럼. 아이고, 눈을 치치 감고 아주.
구름, 구름이 기다리고 있잖아.
<laughs>
근데 똥석이, 아, 똥석이 저기 있구나.
얘는 막 그냥 급해가지고서 셋이 먹으니까 저 안 줄 때는
응. 응.
처음에는 발을 막 내밀고 급해가지고 그래. 근데 이제 순서 기다려.
음, 아예 별이는 신경도 안 쓰네.
온다. 줄 건가 안 줄 건가 이거야.
어이구, 오빠, 별이 오빠.
<laughs>
별이 오빠는 이뻐서 하나 줘야 되지 않을까?
아이고 무서워 아주.
별아, 넌 진짜로, 어? 너무 이뻐. 마음이.
참, 밥 주, 주식 스스로 수시로 먹는 거 하고 먹는 거 하고 이 별나게 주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.
그러니까, 야, 고양이들이 최고 좋아하는 게 추루래잖아.
밥 먹는 거 같이 먹으면은 주로 아니 주로 하라게 주로 아니 주로 하라게.
우리, 우리 뽀까지 마 자꾸 팔로 건들잖아.
어, 어, 발로다가 땡기잖아.
저도 달라 그러는 거겠지? 근데 별이는 안 그러네요.
별이 내한테 안 그래.
응, 그러니까 뽀까 먹을 때 가만히 딴 데 쳐다보고 있고 달라 소리 안 하네. 별아 달라 그래 너도.
입맛만 다셔.
한 법이 됐어.
<laughs> 너희 암체, 이씨.
똥석이 왔구나. 이씨, 똥석이 좀 언니 좀 먹게 내비둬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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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가 잡아보네.
아유, 아유, 씨.
또 어, 그럼 줘야지. 나는 지금 별이가 나오는 줄 알았더니 똥석이 들어가봐. 들어가봐. 오빠한테 들어가봐.
그 둘이 올라가 있으니까 얘도 갔네.
안 들어가네.
개주제에 여기는 올라가 앉았어.
<laughs> 그렇지.
여기 못 내려와, 얘는. 올라 앉혀놓으면.
어이구 저 저 이거 저 구름이 얹어.
무조건 앉아버려.
구름이 얹어 네 세상이다. 구름이 호강한 거야. 언제 네가 높은 데 올라가서 아래를 내려다보겠어.
쟤 못 올라가게 하고 막 전부 막아놨는데 쟤는 막 돌아다녀?
그래요?
뽀까 말이야.
그래도 뭔가 거기 자리가 있으니까 돌아다니겠지?
자리가 없는데 얘들은 조심하는데 쟤는 무조건 막 올라가 그냥.
예. 그래요? 우리 뽀까 무대뽀예요? <laughs>
아니 그런 데를 저렇게 막 접어줘. 얘들은 저렇게 하면 안, 안 하는데 쟤는 저 좁은 틈에 막 돌아다녀. 저거 봐. <laughs> 아이고 씨, 몇 마리야? <laughs> 여기 저기 뭐야 저 여, 여기 파리채 있잖아요. 여기 냉장고 위에 그걸로 다 쿡 찔러봐.
예, 예, 예. 어, <laughs> 별이?
저놈 새끼.
별이?
어, 저놈 새끼 올라가면 저렇게 이쪽이나 저쪽이나 돌아가.
그러니까 꼬리만 내놓고 있어요.
이걸 넣고 있어.
이게 뭐야? 꼬리만 내놓고 있지.
선풍기 고 있잖아.
어, 너 일로 와봐.
저거 저거.
너 나와봐. 동생들 좀 놀아줘. 놀아줘봐, 동생들 좀.
<laughs> 꼼짝도 안 해.
끔짝도 안 하는데, 아유, 묵직한데요? 나가, 나가, 나가.
동생들하고 좀 놀아. 네가 오빠면.
또 들어가.
오빠 동생들하고 좀 놀아줘. 오빠인데. 마음만 넓으면 뭐해?
아, 엄청 크다, 그러니까.
응? 그러니까 마음만 넓으면 뭐해? 놀아줘야지. 어, 우리 뽀까 간다.
자, 똥석아! 뽀까 하는 거 보니 금방 올라가네, 저거.
얘들이 그네 따라하더라고요, 보면.
그거 못 올라가게 막, 막아놨는데.
그러니까 요즘 저희 집 그 방 하나를 문 닫아놔요. 화분 놓은 데를 얘가 맨날 파내가지고 맨날 흙투성이야. 그래서 요즘 아예 닫아놓고 살아.
저, 그, 저기, 뽀까는 저기 가면 두루놓아서 저기 장난감 막 잡고 다니는데 안 두루놓네. 저 좁은 데도 두루놓아서 막.
왜 뽀까 내려올 거야? 막 뛰어다녀야지. 예. 야, 구름아, 저기 어디 갔어?
야, 이리 와.
뽀까 어디 있어, 뽀까?
요 있잖아.
뽀까, 뽀까야! 뽀까야? 잘 놀았어, 우리 뽀까? 어? 뽀까 잘 놀았어? 야, 다 모여봐. 맛있는 거 줄게. 일로 와봐. 저기, 별이 오빠 데리고 와, 별이 오빠. 별이 오빠. 어디 갔나? 별이 오빠, 별이 어디 있어요? 별이 어디 있어? 빨리 별이 오빠 데리고 와. 맛있는 거 줄게, 빨리. 빨리 오빠 데리고 와.
얘가,
뽀까는 그냥 잘 먹는데, 뽀까야.
이게 뭐야?
저번에 아주머니가 다농에서 산 거.
그게 아직도 있어?
언제 거의 없어요, 다 먹고. 뽀까야, 너 여기 있잖아. 집에서 잘 먹으면서. 잘 뜯어 먹어. 뭔가 봐요.
어, 별이 먹는 거 봐. 얘라.
어, 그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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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좀 봐. 어머, 어머, 어머. 욕심은? 똥속이 하여튼 먹는 거엔 욕심 대단해.
오, 그랬어.
어, 짚고 다니면서 너 그거 뽀까 거다?
너도 빡해.
저거 좀 눈치 보는 거 봐.
뽀까야.
짚고 다니면서.
뽀까야, 너도 빡해버려. 야.
배가 불른가 봐.
야.
집에서는 뭐 주면 난리 나는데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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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왜 이래?
배가 불러서 그래요.